네, 안녕하세요. 필승모터스 김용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또 준비한 차량은 한 해 동안 고생이 많으셨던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하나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옆에 있는 차량 아우디 에이파이브 이 점 영 티에프에스아이 꽈트로 등급의 모델이고요. 이천십 년식의 키로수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키로수도 굉장히 짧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에게만 연말 맞이해서 칠백팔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보시고 고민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외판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판을 한번 보게 되면 색상은 쥐색깔 컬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굉장히 광택도 잘 나 있고 깔끔하게 잘 상태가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헤드라이트 밑에 안개등 부분 깨져 있거나 백화 현상 크게 없이 상당히 깔끔한 모습이고, 본넷이나 범퍼나 휀다 부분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차 없이 상당히 깔끔하고 앞 타이어 트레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상태 한번 쭉 보여주시면 겉에 쪽으로 약간의 생활흠집들 말고는 안쪽은 굉장히 상태 양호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깨져 있는 곳 없이 깔끔하고 앞문, 뒤에 휀다 부분까지 라인들 크게 찌그러져 있거나 단차가 있거나 문콕이 있거나 그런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유지 중입니다. 이 차량 에이파이브 차량이라 쿠페 형식으로 해서 뒷좌석은 거의 못 쓰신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뒤에 휠도 마찬가지로 어, 가해 쪽으로 약간의 생활흠집들 말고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후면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역시나 트렁크 리드, 범퍼 부분 단차나는 부분 전혀 없이 상당히 깔끔하고, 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도 아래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도 한번 쭉 보여주시면 트렁크 공간은 높이가 높지는 않지만 쿠페형 차량이라서 안쪽 깊숙이 또 적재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뒤쪽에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밑에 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침수의 흔적이나 부식은 전혀 없는 굉장히 깔끔한 차량입니다. 운전석 쪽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쪽 휀다 부분 역시나 쭉 이어지는 라인들 정말 상당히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 휠 상태는 앞에 휠과 동일하게 약간의 생활흠집들 말고는 상태는 굉장히 양호합니다. 앞문 역시 깨끗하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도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휠도 어, 네 개 다 모두 똑같습니다. 살, 살짝의 이렇게 미세한 생활흠집들 빼고는 상당히 깔끔한 상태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 차량 실내 탑승해서 실내 컨디션은 어떤지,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에이파이브 차량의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차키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아우디는 이렇게 꽂는 구멍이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스타트 버튼 이쪽에 들어가 있고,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이렇게 한 번에 잘 걸리고 있고 실키로수 십이만 육천구백육십삼 킬로미터 정확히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어, 차량이 조금 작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상당히 많은 옵션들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일 열에는 전동 시트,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등받이까지 모두 다 각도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쪽에 도어 트림 쪽 버튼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운전석은 이렇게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뭐 안 되는 부분 없습니다. 창문들 모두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잘 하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frameless 차량이라 창문에도 프레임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타고 내리실 때 좁은 공간에서도 창문을 내리고 내리시면 굉장히 또 편리하게 내리실 수도 있고, 당연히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 좌측면에는 트렁크 버튼, 오토 라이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뒤쪽 보게 되면 paddle shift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어, 연식이 좀 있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핸들 컨디션이 좋습니다. 가죽 상태에 어디 하나 손톱 자국이 있거나 찢어져 있거나 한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핸들 리모컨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도 지금 한번 보시면 어떠한 경고등 하나 없이 상당히 깔끔한 상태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한번 보여주시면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연식이 조금 오래됐기 때문에 저는 핸드폰 내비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터치는 모두 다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고, 후진기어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도 정상적으로 작동을 잘 한, 하지만 후방 카메라는 약간 좀 뿌연 영상으로 그렇게 좀 보여지고는 있습니다. 보시면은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 버튼들이 좀 다양한데, 요거는 이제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 버튼, 엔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디아이에스 버튼들이 쭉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여기 디아이에스 가운데 이제 확인 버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누르는 이 버튼이 위에가 뚜껑이 조금 빠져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강해지면서 체감 온도는 이보다 더 떨어집니다.
네, 오디오 볼륨 조절 모두 다 이상 없이 작동을 잘 하고 있고, 일 열에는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추가적인 옵션으로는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무드등이 굉장히 또 이쁘게 들어와서 차량의 실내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위쪽 한번 보시게 되면 선루프가 달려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쿠페형 차량이기 때문에 완전히 개폐가 되지는 않고 이렇게 뒤쪽이 열리는 틸팅만 가능한 차량입니다. 틸팅도 모두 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가능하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수동으로 커튼을 개폐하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불편한 것 같습니다. 보시게 되면 커튼이 수동으로 개폐는 되는데 이렇게 조금 네 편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개폐를 가, 개폐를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이 차량 내려가지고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아우디 에이 파이브 차량의 본넷을 개방을 했습니다. 일단 엔진 소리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아우디 A5 차량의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봤는데요. 전혀 잡소리 없이 상당히 깔끔한 엔진 소리만 들리고 있고요. 이 차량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주행을 안 한 완전 무사고의 아우디 A5 차량입니다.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전국 최저가 칠백팔십만 원에 연말 맞이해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 제 영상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